발목 트레이닝은 타이밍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트리스의 강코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배워볼 운동은 발목 트레이닝의 태린이 코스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안전한 바닥에서 점프를 하는 것과 아이스링크장과 같은 불안한 바닥에서 점프를 하는 것은 차이가 생기죠. 그러한 차이는 왜 생길까요? 네, 그것은 바로 안정성 때문입니다. 자, 우리 몸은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으면 최대 근력과 최대 파워를 낼 수 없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발목의 움직임과 파워를 형성시키기 전에 발목의 안정성을 강화시킬 수 있는 트레이닝을 먼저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첫 번째로 배워볼 운동은 kettlebell one leg balance입니다. 자, 오늘 운동을 함께 해줄 테트리스의 권코치를 모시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자, kettlebell one leg balance에 대한 운동 설명을 간단하게 한 후 다 같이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중량을 손에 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소도구를 이용하면은 다양하게 중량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집에서 하시거나 아니면 학교에 이런 소도구들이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병에 물을 담아서 간단하게 중량을 추가시켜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점 고려해 주시고요. 저희가 한번 선택을 해볼 텐데, 자, 저희는 트레이너니까 kettlebell을 선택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를 우선 잡아주시고요. 저희가 one leg이기 때문에 한 발로 서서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한 발을 들어주시고 밑에 다리는 뒤꿈치를 들어줄 겁니다. 자, 지금은 들 필요 없고요. 내려서 편안하게 있어주시고, 중량을 든 손은 지지발의 반대손, 저희가 크로스 라인을 많이 쓰는 형태가 많이 나오죠, 태권도 동작은. 자, 오른발을 쓸 때 왼손. 그래서 오른발을 지지발로 사용할 경우에는 왼손의 중량을 추가해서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왼발을 들어주시고 밑에 발 뒤꿈치를 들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천천히 밸런스가 잡아지는 걸 확인하면서 내려갔다 올라갔다를 진행하겠습니다. 한 개만 해볼게요. 시작! 네, 오케이, 잘하죠. 한 번 더. 둘.
오!
네, 이렇게 힘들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밸런스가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은 뒤꿈치를 우선 붙이셔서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거기서 밸런스가 점차적으로 올라가신다고 하시면 이렇게 뒤꿈치를 들고 더 빠르게, 더 다양한 무게를 추가하셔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운동 설명은 저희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같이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ettlebell one leg 밸런스는 이렇게 하고요. 두 번째 동작인 swing leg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번에 두 번째로 배워볼 운동은 swing leg 동작입니다. 저희가 태권도에서는 양발을 교차해서 사용하는 동작이 매우 빈번하게 나오죠. 자, 이때는 한 발 밸런스가 아닌 양발 밸런스가 매우 중요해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한 발 밸런스가 아닌 양발 밸런스를 키워줄 수 있는 운동이 swing leg 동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발의 안정성과 밸런스를 올려줄 수 있는 swing leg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권코치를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자, swing leg 동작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권코치 벽을 한번 손에 짚어주시고요. 자, 우리가 swing leg 할 때는 몸을 앞으로 추진시켜야 되는 힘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벽을 이용하셔서 살짝 기댄 형태로 서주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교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발을 들어야겠죠. 자, 한 발을 들고, 자, 밑에 발은 뒤꿈치를 들어서, 네, 체중이 앞꿈치에 실릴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여기 준비 자세죠. 자, 여기서 교차를 하게 될 텐데 뒤꿈치가 바닥에 떨어지지 않고 교차를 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움직임만 나와서 교차할 수 있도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만 해볼게요. 자, 하나, 오케이, 둘. 네, 지금 권코치는 잘하고 있는데 저희가 교차를 할 때, 자, 내려주셔야 됩니다. 위에 들려있는 무릎이 아래로 내려오는 힘도 써야 되지만 밑에 다리가 위로 올라와주는 힘도 동시에 사용해야 우리가 빠른 교차와 밸런스를 유지한 상태에서의 교차가 가능해지게 되는데요. 그걸 한 번 더 중점적으로 생각해서 두 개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오는 힘, 위로 올라오는 힘을 동시에 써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하나, 오케이, 둘, 네, 좋습니다. 자, 저희가 벽이 이렇게 한쪽 면으로 되어 있어서 다 같이 해보는 영상은 권코치가 대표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발목 트레이닝 태린이 코스에서는 두 가지 운동을 배워봤는데요. 앞서서 설명했듯이 발목 트레이닝에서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오늘 운동 영상에는 발목 트레이닝의 타이밍이 잡히기 전 안정성과 그 안정성을 기반에 둔 파워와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운동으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타이밍에 중점을 둔 발목 트레이닝 세미프로 코스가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